너무 맛있어. 오늘은 새로운 센터에 요가를 가고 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조금 빠져.
오, 배스킨라빈스 쿠키도 나오는구나.
우와,
너무 신기하다.
짱 신기해. 오늘 저녁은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Cleared. I don't know about you all, but I was really scared. Often here. On your exhale, rotate, reach through. Some good T-spine rotation.
보여? 사라졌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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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풀숲에.
다 같이 반짝여 줄래? 유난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가야는?
제가 오늘은 또 뭘 샀냐면요. 짜잔! 이번에 보스턴 여행 갔을 때 오랜만에 에어팟을 들고 갔는데 제가 너무 노쇠해서 빨리 죽어버리는 거예요. 제가 원래 쓰던 아이, 에어팟은 일 세대거든요. 일 세대가 이렇게 생겼고 사 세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는 더러워서 공개하지 못합니다. 짠! 오늘 저녁입니다. 삼겹수육에 볶음김치 그리고 그냥 상추에 싸서 밥 먹을 거예요.
저희가 오늘 블랙핑크 콘서트를 가는데요.
블랙핑크예요.
블랙핑크예요.
뭐 사진 찍는 거 아까 먹기 전에 찍었어야지. 다 지금 난장판 됐다. <laughs> 그러면 사진 아니 그 수수료 오십 불.
진짜 오랜만에 왔어.
저거 저거 말하는.
양. 양. 장관입니다. 절경이.
지금 당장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야.
오늘은 희영 씨 집들이를 갑니다. 원래 어제 가기로 했는데 비가 우천으로 취소가 되는 바람에 오늘은 집에서 좀 쉬다가
하나가 더 있어? 어머, 어머.
음, 아니 그 뭐지? 있었나? 아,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와! 괜찮은 거 맞아?
컵을 더 가지고 와니까. 갑자기 또 이런 거 보니까
나 이사하고, 나 이사하고 싶어.
호수뷰 말고 시티뷰 살고 싶어.
진짜 예쁘다.
다 먹으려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od morning.
오늘 점심도 오이, 두부, 참치 비빔밥인데 계란이랑 여기 잘 보면 아보카도를 추가했어요.
완그릇. 오늘의 요가 메이트입니다.
Because my watch died, but um, cool. <laughs>
제가 왜 이렇게 삐뚤어졌죠?
선생님을 향한
요가 매트가 사선을 향해.
오늘 트조는 이름을 사러 왔다가 가은이. 제가 오늘 트조에서 먹어보고 싶었던 모찌를 사왔거든요. 보여주고 싶은데 많이 녹아가지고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음.
누가 봐도 A인 사람의 메뉴 짜기를 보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그녀의 선택은? 맛있겠다!
저도 감자탕 진짜 오랜만이야.
저희가 어딜 가냐면요. 보바 먹으러 가요. 예! 제 머리 귀엽죠? 가연이가 귀엽다고 했어요.
삼색공주 같아요.
머리 귀엽죠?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예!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그냥 이대로 놓을게.
오! 김 나는 거 봐. 잘 먹겠습니다.
어마무시한 비주.
아파트에서 행사를 한다고 해서 저녁 먹을 겸 해서 가연이랑 가보려고 합니다.
맛있겠다. 난 저번에 너구리 먹으려고 너구리 딱 한 봉지 사놨거든? 응. 오늘인 것 같아. <laughs> 단, 단짠단짠의 극치를 달리는 <laughs> 라면 엔딩.
라면, 라면 엔딩.
굿모닝입니다. 지금 오늘은 토요일 아침 열 시 한 사십팔 분 정도 됐는데요. 아는 동생이 오늘부터 이박 삼 일 정도 있다가 갈 예정인데 오늘 김치찌개를 끓여놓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라서 이십 분 안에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하니? 키린이야, 키린이다. 맛있겠다. 진짜 크지?
Put around. It's baked in the ceramic bowl. Pop this out, get out the pizza here.
줄 엄청 길어. 음. 근데 여기 옆에 칼로리 옆에 써있는 거 너무 폭력적이지 않아?
너무 어, 폭력적이야.
근데 치즈케이크 진짜 크다.
케이크.
치즈케이크 첫 시도. 첫 시도? 치즈 맛이 안 나는데? 치즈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그냥 식감밖에 없긴 해.
음. 그냥 레몬 케이크인데? 아까 단 거 넣었으니까 짠 거 먹으러, 훠궈 먹으러 차이나타운 왔어요. 아, 놀 아이스크림까지. 아,
Procedures posted in each car.
이거 제가 먹어보고 싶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혼자 다 먹을 자신은 없어서.
가지러 그랬더니 뭐래요? 근데 품위 있게 대답했더라고.
오! 저거 오리 아니야? 좀 징그러운데?
그래서 오늘 이따가 집들이를 가는데 집들이 가기 전에 갔다가 입 터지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요거트랑 그래놀라 해가지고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음료랑 빵. 실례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일 년에 한 번 그런 게 아니니까.
그 도토리 그 가루 사가지고. 진짜로? 대박이다.
얼마나
아, 진짜 맛있겠다.
아, 뭐,
내려! 저희 갑자기 축구 보러 가요.
여기에요.
손흥민 보러 가요, 갑자기. <laughs>
진짜.
아, 엄청 작다.
우와, 완전 우와, 너무 잘 우와. 치맥하고 싶어요.
벌써 일요일 점심입니다. 오늘은 닭가슴, 아, 닭 다리살을 다 먹어서 항정살을 왕창 구웠고요. 산지 좀 됐는데 냉동해놨다가 이제 먹어요.
음, 음. 이따가 콘서트 갔다 오면은 도시락 쌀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미리 내일 먹을 걸 좀 만들어 놓으려고.
콘서트 갈 준비 끝.
콘서트 했어요.
하고 달달.
얼른 들여보내주세요.
상황, 상황을 그럼요.
설명해도 되나? 그
콘서트 보기 전에 파파이스 먹으러 왔어요.
이런 대접 처음이야.
오늘 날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제 초콜릿 취향은 이렇습니다.
과카몰리일 것 같고요. 치킨 스테이크, 그 다음에 파히타, bean, sour cream, cheese, and lettuce 이렇게 꼭 꼭꼭 넣어요.
달려! 맛있겠다. 우와, 찜질방이다. 무가마. <laughs> 우와, 한국 예능 나와. 너무 신기해. 그치.
이게 맞아요? 이거 맞아요? 편백나무 자수정방 좋아요. 어, 내 거. 어, 무서워. 뭐야?
오늘은 아침으로는 오트밀 죽을 먹을 거고 점심으로는 순두부, 들깨 순두부찌개를 만들 거라서 지금 딱 만들어 볼게요.
냄새. 오, 줄이 긴데?
알에스브이피가 무슨 의미람?
Lettuce가 없어. 저희는 지금 크럼블 쿠키를 가고 있습니다.
네, 아주 신나요.
<laughs> 신나는 거 맞아요? <laughs> 하나씩 샀습니다.
아유.
네, 빨리 먹어봐.
엄청 달겠다 하는 그런 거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브라우니가 브라우니 안
음, 맛있어.
오늘 아침은 남은 순두부찌개. 지금 벌써 일곱 시 사십 분이라, 오십 분이라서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짱 커. 이름 각인 더 시켜서.
진짜 흐르는 줄 알았네. Okay, now this is a hundred and twenty-five proof. The gauging tank, and then from the gauging tank, it goes into the barrel. And these are the barrels it goes into, white oak barrels. And then
What's in my bag? 여행용 쓰레빠, 태무산, 그다음에 안경.
지금은 토요일 낮이고요. 한낮이고요. 오늘은 진짜 생각만 했던 저기 lake에 한번 수영을 하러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우리를 환영하는
<laughs> 여름이었다. <laughs> 난 내 짠! 음! 난 복숭아 깎아할까 했는데 그게 너무 오래돼서 먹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 거야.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